대법원들이 딱 한 번의 합의기일, 뭐 두 번의 합의기일이 있었다고 하지만 첫 번째는 전원 합의체를 회부하고 첫 번째 열린 회기 때문에 그때 기록을 검토할 시간이 없었고요. 불과 이틀 만에 첫 번째 합의기일을 열고 이때 이미 투표까지 마쳤다는 거 아닙니까? 표결까지. 그러면 7,000페이지가 넘는 7만 페이지, 7만 페이지, 7만 페이지가 넘는 수사 기록을 이 재판관들이 하루 만에 검토를 하고 사실상 표결까지 한 거예요.
7만 페이지, 7만 페이지. 예. 네.
네.
이게 가능하겠냐고요. 이거는 결국은 면밀한 사실관계를 파악하고 법리적으로 고민을 해서 내린 판결이 아니고 사실상 재판관들이 스스로 자신들의 정치적으로 결론을 먼저 내고 그냥 표결에 임했던 것이 아닌가. 과연 이게 인간으로서 가능하겠냐는 거예요. AI 인공지능도 저는 가능하지 않다고 봅니다. 이런 정도는.
네.
이런 7만 페이지가 넘는 사건 기록을 하루 만에 검토해서 이 표결에 참여한다. 예. 이거는 사실상 이 정도가 되면 저는 대법관들은 저는 탄핵을 좀 추진해도 저는 전혀 부족함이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자, 오늘 판결 내용을 오늘 차분하게 지금 좀 리뷰를 한번 해보죠.
네.
자, 우선 요건 이제 골프 부분이죠.
네.
네. 김문기와 골프를 친 것은 사실이므로 허위사실 공표에 해당한다. 이렇게 네, 그렇게 판결을 했습니다. 네, 그런데 피고인은 김문기 등과 함께 간 해외 출장 기간 중에 김문기와 골프를 친 것이 사실이므로 이 골프 발언은 골프 동반의 교유 행위에 관한 허위사실 공표에 해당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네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좀 설명을 드릴까요? 예, 사실관계.
네네네. 네.
예, 뭐 뒷부분에 제가 좀 준비를 했습니다만, 이 발언을 먼저 보시죠. 17페이지. PPT 17페이지를 보시면, 당시에 이재명 대선 후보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2021년 12월 29일 이제 방송 토론회에서 이제 질문을 이제 받은 건데, 이제 국민의힘 어떤 의원이 마치 제가 그 골프를 친 것처럼 사진을 공개했던데, 제가 확인을 해보니까 전체 우리 일행 단체 사진 중에 일부를 떼내서 이렇게 보여줬더군요. 조작한 거죠? 라고 발언한 겁니다. 자, 이게 뭔 소리냐? 그러니까 조작한 것, 사진을 조작한 것에 초점을 맞춘 발언으로 해석이 될 수도 있고, 또는 골프를 쳤냐 안 쳤냐 이런 것에 초점을 맞춘 발언 두 가지로 해석이 가능한 예, 어떤 것에 좀 중점을 맞추느냐에 따라서 다 해석이 가능한 그런 발언이었는데 그 당시에 이제 그 질문자의 질문이 골프 쳤습니까?가 아니었어요.
아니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조작한 거죠 라는 것에 초점을 맞춘 발언으로도 해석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2심에서는 예, 이거를 허위사실 공표로 볼 수는 없다. 피고인의 이익으로, 왜냐하면 둘 다 의심스럽기 때문에 그렇게 2심에서 판단을 한 건데요. 그리고 실제로 골프를 쳤는지도 사실은 2심에서는 의심을 한 겁니다. 판결문 보시죠. 자, 이 당시에 이 사진을 보세요. 이게 골프장이 아닙니다. 공개된 네, 그 사진을 실제로 이렇게 확대돼서 원본을 보면 이게 골프장이 아니에요. 어디 그 산에 올라가서 네,
네. 실제로 공개는 이제 요 네 명, 네모칸 안에만 4명만 공개했었죠.
그렇습니다. 처음에.
그런데 실제 사진이 이거라는 거죠.
근데 보니까 아, 이거 무슨 어디 산에서 찍은 겁니다. 그러니까 약간 이제 골프 모자 같은 걸 쓰고 있는 건 맞아요. 네. 근데 골프 모자는 그냥 쓸 수도 있죠. <laughs> 근데 아무튼 저거를 골프장처럼 볼 수 없고, 아, 그리고 오른쪽에 이제 좀 2심 판결문을 보면 판사가 피고인은 이 사건의 사진을 찍은 시간과 장소에서 골프를 친 사실이 없다 라고 검찰 수사 결과를 토대로 저렇게 결론을 내렸습니다. 다만 뭔가 이제 다른 일정 속에서 골프를 쳤을 가능성은 있는 것이죠. 그것은 열어두되 다만 이제 그 당시에 이제 경선 당시 이제 그 대선 당시에 방송 토론회 질문자가 저 사진을 갖고 질문을 했기 때문에 이재명 당시 후보는 골프를 친 적은 없다라는 취지로 당연히 네, 왜냐하면 전날 저 현장에서 친 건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발언을 할 수 있었던 것이고, 그래서 이심 판사는 골프를 친 사실이 없다라고 단정적으로 쓴 겁니다. 그런데 오늘 대법원 판결에서는 네, 전원합의체에서는 골프를 쳤다 라고 결론을 내린 겁니다.
아, 앞에. 예.
그런데 골프를 쳤는데 왜 골프 안 쳤다고 말했어? 허위사실 공표, 이렇게 판단해버린 겁니다. 이건 사실관계 검토를 대법원이 안 한 거예요.
이 사실관계 검토를 이제 안 한 것도 문제이지만 일단 김문기와 골프를 친 것이 사실이라고 이제 판단을 했지 않습니까? 저 김문기와 골프를 친 것이 사실이냐라고 하는 판단은 대법원에서 저걸 하게 되면 대법원은 법리적인 판단을 하는 것이지 사실관계에 대한 판단을 해서는 안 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사실은 원칙대로라고 얘기한다면 저 발언이 골프를 친 사실을 부인하는 취지의 발언으로 해석한다 하더라도 이 골프를 쳤는지 안 쳤는지 다시 허위 사실을 판단해서 유무죄를 가려야 된다라고 하는 취지로 파기환송을 해야 되는 거예요.
네.
그런데 대법원이 스스로 지금 7만 페이지가 넘는 기록을 검토를 해서 김문기와 골프를 친 것이 사실이다라고 그냥 판단을 해버린 겁니다. 이 사실관계를 판단을 한 거예요. 이러면 이 <clears throat> 하급심, 다시 파기환송을 담당해야 될 서울고법에서는 판단의 여지가 없는 것, 하급심에서 달리 판단할 수 있는 여지가 없도록 그냥 대법원이 사실상 모든 사실관계에 대한 법리 판단을 넘어서 사실관계에 대한 판단까지 한 거거든요. 저건 굉장히 위법한 대법원의 그 법리 판단을 하게 되는 대법원의 판단 범위를 전 넘어선 굉장히 위법한 판단입니다. 저 자체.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하루 만에 그 7만 페이지가 넘는 사건 기록을 검토를 하더라도 저렇게 김문기와 골프를 쳤다라고 하는 걸 자신 있게 저렇게 확정을 과연 지을 수 있겠냐라고 하는 거예요. 네.
자, 이에 대해서 반대 의견이 있었죠.
네.
네, 반대 의견 보시죠. 자, 골프 발언은 국힘이 공개한 사진이 조작되었다는 다른 의미로도 해석될 수 있다.
네.
골프 발언은 궁극적으로 과거 6, 7년 전에 있었던 발언자의 행위나 교유관계에 관한 기억을 주제로 한 발언에 불과하고 국민의힘에서 공개한 사진이 조작되었다는 다른 의미로 해석될 여지가 큼에도 다른 합리적 해석의 가능성을 배제한 채 공소사실에 부합하는 취지로만 해석하는 다수 의견은 정치적 표현의 자유와 선거운동의 자유의 헌법적 의의와 중요성을 충분히 고려하지 않은 결과로서 죄형 법정주의나 의심스러울 때는 피고인에게 유리하게라는 형사법의 기본 원칙에도 반합니다.
그렇습니다.
너무 합리적이죠. 네.
예, 너무 합리적이잖아요.
네.
저 정도가 돼야 대법원의 최고 법원으로서의 위상에 걸맞는 판단을 또 품격에 걸맞는 판단이라고 보지 않겠습니까?
네.
예. 그러니까 그 경우에 따라서는 저는 이재명 대표가 골프를 친 것처럼 이렇게 사진을 조작했다라고 얘기하는 게 결국은 골프를 치지 않았다는 걸로 받아들여질 여지도 분명히 있어요.
음.
그걸 부인하는 게 아닌데 지금 이 반대 의견에서 얘기한 것처럼 국힘에서 공개한 사진이 조작되었다라고 하는 사실 자체를 의미하는 걸 수도 있단 말이에요.
음.
이렇게 다의적으로 해석될 수 있는 것을 왜 검찰의 공소 사실로만 제한적으로 일방향으로 해석하냐. 그리고 이게 의심스러울 때는 피고인의 이익으로라고 하는 대원칙도 있는데 이걸 다 무시하고 다수 의견은 검찰의 공소장대로만 해석을, 공소사실로만 그 이재명 대표의 발언을 한정해서 해석을 한 거죠.
음.
예.
네.
참으로 참 안타깝습니다. 이 반대 의견이 다수 의견이 됐었어야 되는데 결국 윤석열 내란수괴가 임명했던 10명의 판결은 대법관들은 자신의 양심이나 아니면 법리가 아니라 자신을 임명해준 이 정치 집단의 논리에 따라서 판결을 한 것이 아닌가 의심입니다.
네.